選ばれし
아, 이제 제대로 들리는 거 맞네요.
うちに宿る我らが生体よ、目覚 めの時は近い。
음, 음, 알았어. 음, 이런 목소리였어? 응,
夜明けにはその身は我らの同胞となる。
응. 아? 아, 이런 식으로 말했었죠?
聖なる恩寵を分かち合わん。
뭐 은총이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하면서 촉수를 뿌린 다음에 네온이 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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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야?
と こしえ に。
으, 아, 이런 거. 응? 근데 이거 전에 피터하고 기절했었나요? 아니면 지금 피터하는 거였나? 응. 안녕하세요? 히로스입니다. 저번에부터 이 목소리가 안 들리는 게 왜 그런가 했더니만 이 컨트롤러 오디오? 그거를 끄기를 하면은 목소리가 들린다고 하네요. <laughs> 그래서 이번엔 그 설정을 바꿔왔어요. 이제 드디어 저 연락 무전 주시는 분이 이름이 뭐였죠? 어? 왜 안 와? 어, 왔다 왔다 왔다. 어,
コンドルワンからエイチキュー。
어, 콘돌원.
聞こえる か？
아, 둥지?
コンドルワン、さんじかんも連絡が途絶えてたけ ど無 事なのね。
어, 허니건, 허니건. 맞아, 세 시간 잠들었다고 그랬고. 응.
ああ、問題ない。
응.
心配させてすまない。
教会へは入れたの？
まだ今鍵を探してる。
아직 못 들어갔어. 응.
了解。ほんと よかっ た、何もなくて。
응, 드디어 목소리를 들을 수 있었네요. 응. 이게 스피커 볼륨을, 응? 권총탄화? 화약이, 응? 저번에 화약 나왔던 것 같은데? 아닌가? 그, 응? 뭐 말하지? 응. 컨트롤러 볼륨을 무진장 낮춰놔가지고 예전에 한 번 무슨 게임을 했었지? 그때 들리는 게 있었는데 그때 당시 꺼놨던 걸로 기억하는데. 응? 응, 화약, 화약. 화약은 좋아. 음, 그리고 여기는 어디 가야 되죠? 일로 나갔었다? 음. 아, 뭔가 중얼중얼 소리가 들리는구나. 일로 가자. 응? 뭐야? 아, 그냥 배경음이었구나. 어, 빨간 약초 좋아. 아이템, 아이템, 아이템. 음, 가는 길이 여기밖에 없네요. 일로 갈 수밖에 없네. 가자, 가. 아, 자꾸 아브레이사, 우브레이사 소리 때문에 저 긴장하게 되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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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왜 다쳐? 응? 아, 그림자구나. 다쳤는 줄 알았잖아, 지금. 뭐야? 무슨 의식 같은 거 하고 있는 거야? 뭔데? 응? 응? 에?
なんだ？
에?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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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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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응? 뒤로 안 가, 뒤로 안 가, 뒤로 안 가, 뒤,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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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에? 지금 뭔가 저게 플라가라고 그랬는데, 그리고 왜 뒤, 아, 지금 여기서 이러고서는 등지고 계속 쏘고 있어서 못 갔구나, 등에. 아, 뭔가 무서운데? 샷건 쓰자. 보스전에서 안 쓴 샷건을 여기서 쓰네요, 이제.
なんだ
와, 와, 와봐, 와봐, 와봐. 아무리 그래도 샷건은 못 이기잖아. 호이! 와이! 화이! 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호이! 에? 뭐야, 뭐, 왜 이렇게 세? 왜 이렇게 세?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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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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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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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섬광수류탄이 있긴 한데, 뭐, 섬광빛이 약하다고 그러는데, 그게 얼마나 통할지 모르니까 일단, 호이! 제대로 머리로 와이! 화이! 화이! 에? 에? 네, 네 방? 에? 잠깐, 샷건 통, 총알이 그렇게 많지 않아. 어? 아, 아, 너는, 너는, 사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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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아니. 화이, 화이. 응? 깜짝이야. 우와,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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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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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그렇게 쓰러, 쓰러졌잖아. 완전히 사라졌잖아. 에? 크리티컬 먹은 거 아니야? 화이, 화이. 에? 아니, 샷건 총알을 많이 만들어 놓긴 했는데, 에, 그렇게까지 막 쏠 수 있을 정도로 많지는 않은데, 에?
どういうことだ。
이제 이런 플라가라는 거 나오는 거예요? 에? 샷건 총알이 나만 날려나 모르겠네. 으아, 이건 뭐야? 어? 난감하네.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음, 권총으로 저 멀리서 쏘면 어떻게 찔끔찔끔 쓰러뜨릴 수 있으려나? 화약, 화약 좋아. 샷건 총알 안 그래도 지금 부족하니까. 아, 근데 소재도 없는데 이제? 응? 뭐야? 뭐 지나갔는데 지금? 플라가 때문에 과도하게 긴장하고 있었나? 소리가 안 나는 거 보니까 안 나올 것 같긴 한데. 어디야?
なんだここは。
내가 할 말이야, 레온. 여긴 진짜 뭐야? 음... 근데 플라가 이런데 낮은데도 올 수 있으려나?
うん。
기어 들어가면 무조건 살려나?
あれは祭壇か。
잠깐, 그렇게 생각하면은 아까 전에 플라가 만났을 때 뒤로 무조건 도망갔...
教会で見たマークだ。
음. 그래서 어? 이거는 아? 손?
これが鍵か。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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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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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보려고 그런 게 아닌데 이게 열쇠야? 이거 빼가면 되지 않아? 옆으로 이렇게 총 부분을 쾅 쏴서 도로 박살내도 되지 않아, 레온? 아, 이거 이렇게 뭐 안 뿌개지겠지만. 음, 가자. 뭔가를 얹어놓을 고슬 같은, 음? 걸 찾아야 되, 음?
湖か。
음?
뭐야? 아? 어? 응? 여기랑, 음, 여기를 가라고? 여기 뭔가 보석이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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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석들이 많네? 음, 그건 그렇고. 일단 가자. 권총 들고, 권총 탄약 채우고. 음, 음? 어, 상자 있다. 뭐야? 어? 제단 열쇠? 아, 이거 그거구나. 뭔지 알겠다. 중간중간에 있는, 응? 어, 나는, 음, 금색 달걀을 모아달라고? 어, 금색 달걀을 가서 팔아달라고? 알았어. 그런 거 도와줄게. 응? 배가 여기 왜 또 준비돼 있어요? 배 타고 가라고요? 설마? 배 타고 다니는 거야? 에, 진짜로? 이런 거 움직임 되게 못하는데? 잠깐, 어떻게 해야 되나? 아, 전진. 알투, 엘투, 알투, 엘, 앙, 앙, 앙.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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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응, 응, 응. 잠깐만, 잠깐만. 조정 잘 안 되겠어. 음, 응? 잠깐, 여긴 어디야? 응? 여기 혹시 거긴가? 여기 가기 전에 내려, 어떻게, 아, 내린 거 같아. 내렸던 그 상인 있는 곳? 응? 상인 있는 곳 같은데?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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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 어, 맞네? 어? 잠깐, 그러면 이제 자유롭게 돌아다닌다는 거예요? 어, 대체로는 아이템을 회수하고 돌아다니고, 어, 아, 여기 제단이 있구나. 표시돼 있구나. 어, 어. 음. 맵을 보고 이리저리 생각해서 모르겠네요. 그냥 아이템을 회수하는 겸 움직일 겸 해야 되겠네요. 음, 거의 탐색할 것 같은데요? 아, 여긴 얻었구나. 일단 다른 데. 응? 뭔가 일단 가까운 데가 하나 있나? 아, 잠깐, 잠깐. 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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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지. 뭔가 일단 가까운 데가 하나 있는데요? 어? 잠깐만, 저기 있어? 여기 어디야? 아, 목표 지점에 가까우니까 당연히 저기 있을만 하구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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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고? 뭐래, 뭐라고 그러는데 일단 가자. 음, 어디 있는 거야, 저기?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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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어? 없지? 음, 음. 뭔가 소리는 나는데 정작 저기 안 보이네? 뭐 어떻게 된 거야? 어디 있어? 음, 응? 뭐 생각보다 가까이 들렸는데?
응? 또 와. 잠깐, 제 몰래 스텔스 하자. 끝. 호호호호호호호. 스텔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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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텔스. 어디까지 갔어? 저기 있다. 따! 차차차차차차차차차차차차. 응? 잠깐만. 어, 어, 스텔스 어떻게 해야 되죠? 음, 일로 가서 절로 와서 이리로 와서 이리로 오기면은 여기 뒤에 숨어있으면 보이려나? 호이! 오케이. 오호. 그, 요. 움츠러서 가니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서 안 되겠네요. 그냥 타타타타타타 뛰어가서 샷 하고 찌른 게 무진장 더 좋은데요? 그냥 소리 안 들리게 가양. 저 사람 이쪽만 계속 보는 것 같은데? 숨을 수 있나 혹시? 이렇게 가면? 아, 무리. <laughs> 응? 어디 갔어? 응? 오차차차차차. 머리! 잠깐! 다이너마이트 안 돼! 다이너마이트 안 돼! 다이너마이트 안 돼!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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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리! 잠깐, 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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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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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 음, 정말. 어이, 에? 잠깐, 응? 응? 아까랑 다른 분이신 것 같은데요? 호이, 호이.
邪魔だよ。
응. <laughs> 나름 잘, 와이! 아직 남아 남아 계셨어? 쏘지 마세요. 와이! 아, 아? 그래? 응? 어, 자꾸 이쪽에 소리가 들리는데? 응? 이쪽에서도 소리가 들리는데? 어디야? 지금 자기 와이! 호이! 호이! 가옹! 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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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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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와이! 빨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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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이! 아, 이 밀리하면 안 되나? 뭔가 밀리할 때마다 자꾸 그 플라가 같은 걸 변하는 오이! 음, 아오.
やろうか。
아, 잠깐 이쪽에 앉아, 이쪽에 앉아, 이쪽. 음, 잠깐 혹시 배로 도망가면 괜찮지 않을까요? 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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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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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온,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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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 어, 정말. 응. 일단 해제된다, 인식? 안 되네. 아, 인식은 해제되는 건 맞구나. 음, 배에 들어가면 맵을 벗어난 상태가 그런 거 돼가지고 한 건 좋은데, 아, 플라가가 어디인지 전혀 모르겠어서 오히려 더 문제인데? 근데 권총탄이 진짜 없는데? 와이. 아, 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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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앙. 저기?
음, 권총으로 쓰러지나 한번 시험해보고 싶었는데. 아, 죽긴 하는구나. 너, 그, 그거 밟고, 밟으러 와주세요. 예? 떨어뜨리고. 화염병. 불타. 알아서. <laughs> 아까 폭탄 죽은 애처럼 그렇게 죽어줄래? 폭탄 죽은 애처럼 그렇게 죽어주면 고마운데. 안 죽었어? 끝났어? 나오! 안 되겠다, 안 되겠다. 권총 너무 많이 들어. 안 되겠어. 권총이 오히려 사라져. 화이! 화이! 하이! 음, 정말. 어렵다, 어려워. 플라가라는 거가 등장하면서 너무 난이도가 올라갔는데? 권총탄이 여덟 발밖에 안 남았네. 차라리 샷건을 세 발 쏘는 게 권총탄을 아낄 것 같은 길인 것 같은데. 이쪽은? 어, 이쪽. 열쇠다. 그런가 이쪽에 열어보지도 않았네. 응? 잠깐, 저기 또 있어, 또 있어. 음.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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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원거리 무기 쓰지 말고. 원거리 무기 말고. 끝? 오케이. 권총탄 하나 좋다. 권총탄 한 권총. 응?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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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와이! 그쪽도 있어. 와! 으! 이단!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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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들이 왜 이렇게 많아? 사람들이 왜 이렇게 많아? 와, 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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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음. 음, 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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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음, 음, 음. 난감하네. 하이!
次。
어, 어, 제대로 죽은 거 맞아? 어. 이제 머리가 크리티컬이 들어가도 안심이 안 되네요. 어디로 가고 있었지? 크리티컬이 들어가도 플라가로 변할 가능성이 있으니까. 응? 이건 뭐야? 응? 상자? 권총탄 안 좋아, 권총탄 안 좋아. 화약도 좋은데 권총탄도 좋아. 권총탄 지금 너무 많이 달았어. 응? 저게 뭐예요? 응? 어, 나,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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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디, 어디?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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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탈출, 탈출, 탈출. 어? 어? 윗계단에 있는 건가, 이제? 응? 저쪽이랑 이쪽이랑 어떻게 된 거지? 이쪽에도 있고 저쪽에도 있고. 응? 어? 아, 거기 계세요? 빨리, 빨리 다이아몬드 꺼내세요. 뭐 하세요? <laughs> 근거리나, 어머, 또 와! 훗! 뭔가 부활할 것 같아서. 부활하지 마. 휴. 아, 나이프로 수리해야 되려나? 식칼로는 영 못 믿어온데요? 이쪽으로 빨리 수리를, 음, 응? 그러면 아까, 응? 이건 뭐고? 이건 뭐고? 어, 이건 보석. 그리고 이건 뭐야? 우와, 어이? 어, 불 붙이는 용이었어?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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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쪽도 있어? 이쪽도 있어? 아, 아직도, 아이고, 왜 이렇게 많어? 휴, 정말. 아. <laughs> 근데, 바이오하자드 원래 이런 식으로 하는 거 아닐 텐데. 뭔가 언제나 섬멸전이란 말이야. 여기 뭐가 있었는데? 응? 응? 이게 대체 뭐지? 뭐가 힌트 같은 게 있을 텐데? 힌트, 힌트, 힌트. 적들은 처리했으니까 힌트를 마음껏 찾으러 다닐 수 있어. 베세탕, 돈 나름 많이 모았는데 이 정도면 뭐 마음대로 살 수 있어. 응? 이거 저기 그림에 있었던 것 같은데? 음, 음, 위아래 매듭. 응? 이것도인가? 어, 위아래로 부서진 석판. 나, 그거, 응? 어, 이건가 보다. 음, 부엉이? 그러면은 위아래 매듭? 아, 위아래 매듭. 아, 위아래 매듭 맞고. 위아래 매듭, 위아래 석판, 그리고 부엉이 얼굴. 어, 어, 응? 잠깐, 응? 아, 이거 근데 순서도 상관 있나요? 어, 어, 일단 본 순서대로 그냥 누르자. 위아래 매듭, 어, 위아래 부서진, 잠깐, 왜 안 가죠? 응, 응. 아, 됐다. 위아래 부서진 석판. 그리고 부엉이, 응? 응? 잠깐, 이렇게 좁지 않았, 아, 여기 있다. 응, 응. 왜 이렇게 안 가죠? 응, 음, 정말. 어, 이렇게 하는 거였어? 음, 근데 왜 이렇게 스틱을 대각선으로 눌러야 돼서 좀 어렵네요, 하는 게. 음, 잠깐만, 이거 공격하는 거 아니야? 적들이 좀 못 믿업스러운데? 이게 공격할까지 어떨지? 그냥 아이템?
응? 뭐야 이거? 하? 변절자의 머리? 아, 손에다 설마 이런 걸 꽂는 거야? 아, 취향 나쁘네. 음, 뭔데? 거기다 피를 왜 담아놨어? 하? 진짜 취향 안 좋네. 뭐 좀, 응? 세이브 들어서? 나는 그만 싸워, 그만 싸워, 그만 싸워, 이제 그만 싸워. 잠깐, 어디로 나가야 돼? 어디로 나가야 돼? 어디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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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만 싸울 거야, 이제 그만 싸울 거야, 그만 싸울 거야. 그만, 그만, 그만. 어디서 출연했어? 어디서? 어, 저거 집는 순간 다시 출연하는 그런 시스템을 가지고 있었나? 응, 잠깐. 응? 아니구나. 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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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더 이상 총알이 부족해. 샷건도 많이 썼단 말이야. 아이템 얻었으니까 됐어. 더 이상 갈 일 없어. 갈 거 아니야. 안녕, 안녕, 안녕. 안녕, 바이바이. 나 갈게. 왜? 음, 동굴이 나온 건 좋은데 여긴 어딨죠? 어? 여기 보물이 두 개나 있어? 호수, 호수? 호수? 그 녀석 살아있는 거 아니에요? 아닌가? 없나? 음, 음, 뭐 없으면 괜찮고. 어? 권총? 아. 에? 권총? 음, 권총이라. 어느 게 더 좋은지 일단 모르겠으니까 일단 이거 쓰자. 아, 아닌가? 저거 좋으려나 당연히. 나중에 얻은 권총이니까. 와우! 잠깐, 잠깐, 잠깐. 잠깐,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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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넘어갔어, 넘어갔어, 넘어갔어. 음, 잠깐. 그리고 여긴 어디야? 일단, 네, 잠깐만. 음, 자, 하나, 요, 요로, 요, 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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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로. 요렇게, 요렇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어. 여긴 어디야? 어? 아? 벽화에 뭐가 표시됐었어? 그러니까 표시된 걸 확인을 못했는데? 응? 아, 여긴가 보다. 음, 그런데 여기도 또 저기처럼 적이 잔뜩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싫은데. 어, 어, 녹색 약초, 녹색 약초, 녹색 약초 좋아. 아, 공간 확보를 위해 녹색 약초를 합쳐놓자. 좋아, 오케이. 가자. 허이. 응? 저거 그거 아닌가? 물결? 벌써 있어? 음, 응? 삼? 삼의 물결. 올라가. 여기도, 어? 응? 비?
아니, B가 아닌가? 아, 그냥 B, 물결의 B라고 말했지만 삼의 물결의 B. 아? 에? 왜 네 개? 아까 전에 세 개 아니었나? 네 개인가 여기는? 뭐 네 개면 네 개인가 보죠. 뭐. 아, 아 이거 어려워. 삼방향. 음, 물결, 물, 물, 아, 뭐 저것도 눌렀어야 됐으니까. 음? 아, 또 이거 피 나올 거지? 모독자의 머리야 이번엔. 음, 걔네 둘이 뭔 차인지 모르겠는데? <laughs> 똑같이 생겨서 보이는데 나한테 그냥. 음, 음? 아, 소똥차나? 음. <laughs> 비가. 어, 어, 아이템. 아무, 오, 육각조각? 이거 이제 다 모은 것 같은데? 저 피는 아무리 생각해도 악침이란 말이에요. 아, 여기가 여기야? 음, 그럼 됐고. 어? 그럼 여기 클리어? 저거 아무도 없어? 근데 이 B랑 저 삼이랑, 어? 왜 네 개지? 뭐야? <laughs> 뭐 어쨌든 풀었으니까 됐죠. 아, 배추자 어려워 정말. 차. 여기 전멸시켜놨었으니까 별일 없겠죠 여기는. 음, 가자 가자. 어? 어디서 사람 소리? 에? 잠깐만 잠깐만 여기 들어가봐 들어가봐. 어? 창문 같은 데로 못 봐? 왜 사람이 있어? 에? 아, 뭐, 뭐 없어졌던 게 다시 생기지 말라. 여기 열쇠가 있었나? 어? 어? 저 안에 아이템도 있네? 빨간색 보석방지? 음, 응? 삼 년 전 사랑하는 딸과 아들을 낳고 얼마 되지 않아 새장을 떨었다. 그로부터 그 아이는 상당히 많이 자랐다. 호기심이 왕성해 무엇이든 알려고 한다. 내가 사냥에 나갈 때 따라오려고 한다. 그 아이는 한시도 눈을 뗄 수가 없다. 같이 숲을 걸을 때마다 그 아이는 내게 이야기를 들려달라고 한다. 돈키호테 아주 좋아한다. 아직 어린데도 나이보다 똑똑하고 관찰력이 좋다. 이런 곳에 처박히지 않았던 학자가 되었을 텐데. 어리석게 방심했다. 분명 그 늑대가 머리를 꿰뚫었다. 그런데도 그거... 어? 오두막에 들어올 순 없지만 내 상처는 부어오르고 변색됐다. 그 아이가 걱정스러운 눈으로 창을 발사하다. 응? 늑대가 뭔가 시작인가? 내 몸이 제멋대로 움직이고 머릿속에서 목소리가 들린다. 내가 미쳐가고 있는 건가? 그 아이 남겨두고 지금은 죽을 수 없다. 신이시여, 그 아이를 지켜주셨다. 아? 늑대가 뭔가 감염원이에요? 응? 보통 이런 데는 쥐라든가 엄브렐라 바이러스 같은 거 아니에요? 응? 아, 하긴 이상한 교주 같은 애가 촉수촉수 해가지고 좀 이상하긴 했죠, 애초에. 와이 쿠킹! <laughs> 걸렸어 그냥. 그러니까 여기에 안전구역이 있었는데?
안전구역이라고 하긴 좀 그렇지만 여기로 올라가서 여기로 올라가면 아, 응, 야, 음, 거기 계셨어요! 머리 쏘는 게 오히려 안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일단 쓰러뜨리려고 머리를 무조건 놔! 노리긴 하는데 오이! 그래서 지근거리에서 날리니까 두 방이구나. 후, 정말. 뭐야 이거? 이거 혹시 이 열쇠인가? 응? 잠깐, 이 열쇠로 열어주면 거는 왜 저번에 안 갔지? 그냥 열고 들어왔으면 되는데? 아닌가? 열쇠가 없을 땐가? 응? 뭐지? 헐. 어? 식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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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응? 이건 뭐야? 아? 렁, 렁커, 음, 지금 내 아이템 주술 수 있으려나 모르겠. 응? 누구세요? 왜 잡혀있어 여기? 응? 아, 나, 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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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음, 응? 그래? 아, 응, 생각, 생각보다 아무렇지도 않네.
奴ら一体何を。
투에 있는 그 경찰 거 생각해가지고 잔인한 부분이라고 생각했는데, 음, 그, 그보다 그건 그렇고, 얼굴에 저 이상한 거 그려져 있는 건 뭐고, 응? 저 이기 있는 저 무슨 맞히는 문양 같은 느낌인데? 그때 그 커다란 그 감염 아저씨 온, 가, 감염 아저씨, 바이러스 아저씨가 온데 있었던 그 문 여는 문양? 어? 제단? 여기도 얼굴에 뭔가 그려진 것 같은데? 어? 뭔가 물고기, 아니 물고기 아니다. 걔 뭐야? 도롱뇽? 도마뱀? 뭐지? 그 도마뱀한테 바치는 거 말고도 뭔가 제물 바치는 방식이 또 있는 건가? 그 도마뱀한테만 그렇게 바치는 게 제물 방식인 줄 알... 오, 좋다. 마침 열쇠 필요했어. 응, 아이템 없네. 가자. 헤이. 차. 음, 애초에 변질자의 머리랑 모독자의 머리인가? 그거 두 개 다 모았으니까 여기에 뭐 있을 리가 없겠구나. 응? 아닌가? 잘못 들었나? 응? 응? 뭐야? 응? 아이, 응! 따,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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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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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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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뭐야? 에? 어? 잠깐, 쟤들도 저걸로 변해? 그리고 뭔가 사람이 늘어났어, 다시. 호이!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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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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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겠다. 저 개 뭔가 무서워. 응? 어? 뭐야? 에? 개들도 저 플라가가 되는 거예요?
次は
그, 진짜 끝이야?
플라가가 될지 몰라서 무섭단 말이야. 호이. 밀리! 나이프? 오케이. 고마워. 음, 뭐 근처에 있어 본 것 같은 소리가 나는데? 음, 어디죠? 배가 저기니까? 음, 좋았어. 후, 일직선만 달려! 달려, 달려, 달려! 멈추지 마, 달려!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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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와이! 아! 와! 달려, 달려, 달려! 멈추지 마, 멈추지 마, 레오. 레오, 그냥, 그, 아, 그냥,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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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뛰어내려. 와이! 못 오지, 못 오지. 못 오는 거 맞지? 어? 어디? 어, 여기 있다. 블랙베스 돼? 에? 잠깐만, 아? 아, 음... 음... 아이템 좀 정리해야 되겠는데? <laughs> 아이템이 뭔가 아슬아슬할 거, 응? 응? 이건 들어져? 아, 이건 세 칸이, 음, 다 달아간다 했더니만, 음, 일단 상인한테 가서 아이템 정리해야 되겠다. 응.